파 이거는 농약을 그렇게 친다 하더라고. 내가 채소 파는 집에서 그래 그 뜰기 잎사귀 농약 많이 쳐가지고 매 씻어야 된다 하니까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. 파가 너무 많이 치기 때문에 자기네들은 막 빡빡 씻어 먹는다 카대. 그래 그 소리를 듣고 나는 항상 이거 화분이든 하단에다가 이래 놔두면 몇 달 동안에 눈비 맞고 이래가 농약이 다 소멸되잖아. 그죠?
응.
희석될까 아니라. 그래가 나 항상 일 년에 겨울만 되면 초겨울만 되면 이렇게 사다 모으잖아. 사다 모아가 봄까지 먹거든. 그러면 이거 뭐 이렇게 통통하게 살도 찌고 이렇게 이렇게 살도 찌고 전부 농약은 분해됐을 거고 얼마나 좋나.
응.
응. 그러고 이제 내일 밤에 춥나?
내일 저녁에 비 온대.
춥지만 하마 비 오면 내가 이거 이렇게 이렇게 녹차나무 써놨는데 이거 내일 오 도 이하만 내려가면 되는데 녹차나무는 오 도 이하만 내려가면은 살거든. 근데 이제 어찌 될란지 모르겠네. 이거 겨울을 어째 잘 났는데 이거 잘, 잘 견디지? 녹차나무 그죠? 저쪽으로 좀 컸지. 아, 내일 비 올 것 같으면 비좀 자연, 자연적으로 비를 좀 맞추면 좋은데 좀 있으면 이제 녹차 잎사귀가 여기 이제 나 봄 새파랗게 나오면 이제 뜯어먹어야 되는 거야. 집에서도 키울 수 있는데 우리가 그 옮기는 과정에서 많이 죽었어. 계속 죽어가지고 얼마 없는데 안 그러면 뭐 집에서 항상 녹차 잎을 모을 수가 있는데. 응. 아, 이렇게 보니까 어, 겨울 어디서 잘났네. 작지만 씨가요 맺혔잖아. 꽃 떨어지고 가을에 꽃 떨어지고 그 씨 아니고 어, 씨잖아. 어, 열매가 떨어진 자리 자, 열매가 떨어졌잖아. 열매가 떨어진 깍지잖아. 이게 열매하고 꽃이 만나는 실화성 몽수다. 오늘 좀 삐껴나야 되겠다. 안 그러면 오 도 이하로 안 내려가. 오 도 이하로 내려가서 이게 이제 봄에 파랗게 나오면 뜯어먹으면 돼. 뭐 쌈 싸먹어도 되고 삶아 먹어도 되고 막 양이 많으면 덮어놨다가 잘못하면 깍지벌레가 줄 수 있는데 괜찮아. 잘, 잘 관리됐어. 겨울에.